안녕. 열심히 듣고 오겠습니다.
왜냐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미지
끝이다. 도스마스테 만나 돈가스.
주문은 여기서 영.
우리 많이 먹으면 안 돼. 우리 오늘 공부해야 돼. 아, 배불러. 지금은 공부를 하러 도서관에 갑니다.
가볼까?
두근두근.
날씨가 너무 좋아.
날씨 엄청 좋아.
이런 날에 피크닉을 해야 되는.
이대로 갈까 한강으로?
그럴까?
찍고 오면 될 것 같은데.
이대로 공지청 가?
좋다 좋다.
<laughs>
공부할 날씨가 아닌데.
날씨 너무 좋다 근데 오늘.
그니까 비 온다면서.
와, 선선.
저희의 학교입니다. 도서관. 이름은 미래도서관. 여기로 가면 안 됩니다. 안 됨?
문을 왜 뚫어놓?
<laughs>
내가 보기엔 이게 건축의 문제야.
문을 왜 뚫어놓?
맞아, 설계를 잘못했네.
아니야, 설계를 해도 이 사용하는 사람들이 뭐 찍어야 돼?
이요.
한 명이 있어야 되나?
왜?
경로를 이탈했습니다.
앉은 지 3초 만에 음료수 사러 나왔어요. 얘가 만들고 있어요. 이요. 디저트 냄새 나는데. 스터디룸 이용이 1시간 반 남았어요. 이제 진짜 해보자. 이제 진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공부는 근대 건축사.
문제가 어딨어?
50점이구나.
과목 공지.
공지 있어요. 아직도 거기를 찾고 계시군요.
에?
내일 우리 시험.
어디 있는데 과목 공지가? <laughs>
여기.
오른쪽 위에. 저희가 좀
아,
재밌다. 이게 대학생이죠?
네.
이게 대학생입니다.
처음 봤으니까 뭐.
대학생은 하루 전에 해도 돼요. 일단 여기가 너무 더워서 하기가 싫어요. 그렇지 않아요?
핑계일 뿐이야.
아, 그래? 일주일 전에 하세요. 하루 전은 안 돼요. 그러니까 3학년이면 우리 많이 했다요. 와, 나 진짜 공부는 아니다. 이게 왜 성주누비에브예요?
아마 세인 이가 얘네가 이탈리아나 그 프랑스 불어라 가지고.
주느비에브인가 봐.
그럼 젠퍼가 오페라 하우스를 한 건 아니고 오페라 하우스의 궁전식 재현했다는 거죠?
아니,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재현했다는 게 얘가 그거를 갖고 와서 오페라 하우스에 적용한 거지. 그러니까 오페라 하우스를 지은 거지. 그게 재현한 거야.
젠포가 지은 거예요?
사자 그래.
어.
아, 그래요? 아, 몰랐네.
젠포가 지은 거 아니야?
사람도 외워야 되잖아.
그치, 근데 어차피 외워야 돼. 어떻게 나올지 몰라가지고.
응, 응.
집 가고 싶어.
외워야겠지.
집. 탈출. 탈출입니다. 눈에 생기가 좀 돌았습니다.
집 가고 싶다. 괴롭다.
후문으로 갈 거야?
2차로 공부하러 가는 중입니다. 없어요.
세상에 공부를 이렇게 다들 열심히 해?
자, 컷.
알아볼 수 있는 사람은 알아봐.
아닌 거야? 어, 꼭.
어? 깨졌어?
야, 기도하고, 기도하고 열어.
아, 필름이다, 필름.
아,
하. 아, 진짜 제발.
나도 모르겠다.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아, 일단 여기가 너무 더워서 하기가 싫어요. 그렇지 않아요?
그냥 핑계일 뿐이야.
아, 그래?
어.
파이팅.
어떡하지?
진짜 이 막막한 기분 어떡하지? 아, 나는 어차피 오늘 새벽까지 할 거기 때문에 여유로워.
그거지.
그 마인드 너무 좋은데요?
그거지.
이제 새벽까지 할 건데 지금 시간이 몇 시간이 남았어?
아, 맞네. 나도 여유롭네. 그러니까 12시간 남았네요. 오케이. 여유로워졌어요.
안 할 거잖아.
시작해봅시다.
뭐라고?
눈 한쪽이 뿌옇게 보이는 거
제 최애입니다.
아, 없다.
눈이 안 보인다.
여러분은 시험 공부 일주일 전에 하세요.
있어?
일주일 전에 하세요. 하루 전은 안 돼요. 존 러스킨이 뭐라고?
나오지 않을까?
걔가 뭐 했는데?
수공예 운동했다고.
아, 수공예.
7가지 등불 <laughs> 부셔도.
아, 망했다. 나 안 할래.
양.
아,
이거 어떻게 넣어?
네.
이 드디어 돌아버린 거야?
<laughs> 아니, 이게 지금 뭐하는. 진짜 너무 힘들다. 사실 한 건 없어요. <laughs> 그냥 힘듦. 이제 집에 왔고요. 진짜 제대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가보자고. 짜잔. 아침 8시. 사실 중간에 조금 잤어요. 케이크나 먹어야지. 제 지금 눈이 안 보이거든요. 아무튼 열심히 보고 오겠습니다. 가자자.
A few moments later.
Not bad. 다 썼어요.
이 썸 사이인데.
솔미가 누구야? 나 솔미가 누군지 몰라.
아, 근데 2차에서 얘기하던데?
나도
뭐라고?
그 뒤에서 막 서로 얘기하던데.
오늘은 2일차.
얘들 야 너네 어떻게
2일차.
어제보다 확실히 약간 초췌해진 모습이고요.
일어나. 애들이 막 뭐라고 가지고 막 지금 같은.
<laughs> 오늘은 친환경 주거계획을 공부해 볼 겁니다. 화이팅! 자, 모두 화이팅 해주세요. 화이팅!
쉘터.
<laughs> 가봅시다.
하미?
아니, 내일 시험이에요, 여러분.
지금 아니 비 오는데 어떻게?
걔 술 좀 하니? 술 좀 하니?
형님의 극대노.
첫째, 둘째, 셋째.
얘들아 공부하자 하고 나서 바로 그냥 다들 일단 책부터 보는 게 아니라 핸드폰을 좀 보는 게 있어. 와.
한 10분만 하고.
안마사입니다.
아, 살짝 위에.
야, 이게 전체적으로 풀어줘야 돼.
세게 세게.
아, 변태 같아, 왜?
세게.
이게 뭐야 지금?
살짝 이렇게 해주면 돼.
어떻게? 이렇게?
어어어. 어, 시원해.
이게 시험 기간입니다.
아, 살짝 아래.
지금은 갑자기 조커 뽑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가 내 걸 뽑으면 돼.
아무나 끝내줘요.
나 표정을 보고 알아맞혀볼게. 이거야? 이거야? 이거 눈동자 살짝 흔들리는데?
자, 이제 다시 공부 시작.
다시 하자. 야, 12시야.
영국 무슨 주택이죠?
백투
배트맨 주택. 그 다음 로마 시대.
맥.
맥락주의.
예.
그 이상도시만 좀 하면 될 것 같아요.
전원도시 파워데이 전원도시.
전원도시.
가자.
그리고 그
근데 아 경계 한정과 각 영역의 동질성.
각 영역의 동질성, 경계 안정과 각 영역의 동질성. 이만 가볼게요.
가자.
안녕.
가자. 예.
아니 여러분,
아니면 너 가서 콜라 먹어.
이게 맞냐고 이러면서.
이 지금 나이 많으신 분들이
뭐라고? 설마 뭐라고?
술을 마시자고 지금.
내가 볼 때 맥주 딱 한 잔 먹고 기분 좋게 집 가서 한 번씩 싹 훑어보고 내가 진짜 시험
<laughs>
근데 알코올이 공부에 도움 된다 그랬어.
아, 누가 그래요?
<laughs>
왜 이래요? 안녕. 시험 이틀차. 오늘도 매우 초췌한 모습. 오늘도 열심히 보고 오겠습니다. 100점 맞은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사람들 다 겁나 잘 봤을 것 같은 느낌? 아무튼 이제 또 다음 <laughs> 시험 공부를 하러 가겠습니다. 안녕.
어때?
이것이 공부의 묘비. 자, 법의 위계 들어갑니다.
Let's go.
헌법, 법률, 명령, 행정규칙 있는데 2장.
미안한데 읽어줄 거면 왜 정리했어?
아, 아니야.
<laughs> 라디오야, 혹시?
일단 아니 들어, 들어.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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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laughs>
제가
실제로 작은 거 아니야?
그니까 대가 제일 큰 거.
그러니까 필지가 근데 나누는 그거야?
대지가 더 작다고?
아니면 필지도 그냥 면적 자체야?
다 했고요. 와, 진짜 에바다. 아, 이제 진짜 끝이에요. 갈게요.
10시 반.
어찌저찌 끝났고요. 이제 좀 자볼 겁니다. 안녕. 안녕.